피자를 시켜 먹고 싶을 땐 꼭 피자 전단지만 안 보이고 또 치킨을 먹고 싶을 땐 치킨 전단지만 안 보이는 불편한 진실 여러분 경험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요, 이 배달과 관련된 이런 소소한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앱이 바로 배달의 민족입니다. 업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배달의 민족. 오늘은요, 우아한 형제들의 김봉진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운영하고 있는 김봉진이라고 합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굉장히 좀 그런 코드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예.
패션 센스도 있으시고.
<laughs> 예.
<laughs>
오랫동안 디자이너로 또 활동하다 보니까, 네, 네, 이런 모습이 되더라고요.
아, 네, 그러셨군요.
<laughs> 예.
아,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앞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긴 했잖아요.
예. 예.
이 배달의 민족은 뭐 어떤 어플리케이션이고 또 기존의 이제 기존 전단지와는 이 스마트 앱 전단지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일단 배달의 민족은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해서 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스마트폰에서 어, 자동으로 자기 위치를 자, 찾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네.
그 기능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치킨집이라던가 중국집 이런 곳들이, 이런 곳들을 알려주는 서비스인데요. 어, 전단지 책자들이 이제 집에 오잖아요. 그럼 그 책자에 한 사십 군데 정도가 이제 보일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보시면은 제가 여기 오늘 스튜디오 오면서도 여기서 켜봤는데 어, 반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서만 치킨집이 한 백여 곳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는 중국집, 피자집 하면 훨씬 더 많은 곳이 나오겠죠.
와. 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내 주변에 얼마나 많은 배달집이 있는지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저도 사실 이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 스마트폰에도 이 어플이 있는데 어, 보니까 이 굉장히 등록된 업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어느 정도 업소들이 등록이 현재 되어 있나요?
어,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전국에 한 이십만 곳 이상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와.
사실 어, 중국집이나 피자집 같은 경우, 치킨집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파악은 잘 안 돼요. 근데 저희 추정하기로는 그 중에서 이십만 곳 중에서 아, 저희가 계속 가지고 있는 건 십만 곳에서 십이만 곳 정도 계속 이제 개폐업이 잦아가지고, 예, 그런 것들을 계속 데이터를 정지하고 있는데요.
네.
지속적으로 이제 그 이십만 개를 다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사실 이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면 이름부터 살짝 특이하긴 하거든요.
예, 예.
독특한데 뭐 원하시는 그런 컨셉이 있으신 건가요?
그렇죠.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자인 쪽을 계속 하다 보니까 서비스를 만드는데 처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디자인적인 개념을 많이 도입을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배달의 민족, 배달 서비스를 이제 하는 이제 서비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나서 배달 서비스, 배달 음식이라는 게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 하다 보니까 어, 축구 경기 같은 거 볼 때 뭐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같이 시켜서 이제 치킨을 먹으면서 응원을 하잖아요.
음. 그쵸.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즐겁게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
음.
그래가지고 어, 기존에 있었던 뭐 유명 포털 사이트처럼 깔끔한 느낌이라던가 이런 거보다는 그냥 동네 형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저희도 이 년 전에 그걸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이 참고를 했던 게 무한도전 같은 것들, 네, 그런 저속, 어, 일부러 의도된 저속함 이런 예, 예, 그런 느낌들이 어, 잘 표현을 하려고 해, 해가지고 배달의 민족이란 이름도 그렇게 예, 중의적인 이- 이름으로 사용하게 됐고요.
아. 의도된 저속함. 음. 네.
비주얼 스타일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가 조금 홍대에서 잘 놀 것 같은 그냥 동네 일반형 이런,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만들게 됐고요.
네. 음.
최근에는 또 싸이가 B급 문화 해가지고 잘, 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잖아요.
맞아요. 네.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제 대표님 나오셔서 검색 엔진을 치니까 이 무한도전과 싸이와 김봉진 대표님의 공통점이 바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뭐 의도된 저속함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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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laughs>
그렇다면 이 배달의 민족 업소를 제가 사용하고 있잖아요, 현재.
네, 예.
근데 보니까 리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느 정도의 리뷰가 쌓인 건가요, 지금 현재까지?
저희가 업소 개수, 등록 업소 개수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개별 업소들의 맛 평가, 이런 리뷰들이 많이 쌓이길 원해요.
음,
어, 이게 기존 전단지하고 정말 다른 점이죠.
그쵸.
기존 전단지에서는 시켜 먹고 나서 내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평가를 할 수도 없었고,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이 어떤 평가를 하는지도 알 수가 없어서 일단 돈을 주고 시켜 먹어 봐야지만 <laughs> 그 맛을 알 수 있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서 처음으로 배달 음식 시장에서 리뷰 문화를 이제 정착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처음에는 하루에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쌓이다가 지금은 하루에 한 이천 개씩 쌓이고 있고요.
음. 와, 하루에 이천 개요?
예, 그래서 지금 한 육, 육만 오천 개 정도가 쌓이고 있고요.
음.
올해 내년은 계속 넘어가면 더 많이 쌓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 리뷰 때문에 이제 재밌는 현상들도 일어나고 있는데요.
음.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전단지를 보시고, 아, 이 집이 맛있는지 맛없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전단지 보면은 맛있게 먹고 싶잖아요.
음. 그쵸. <laughs> 다 맛있어 보이니까.
그래서 예, 배달의 민족에서 다시 검색을 하세요. 예, 그리고서 배달의 민족에서 리뷰 같은 걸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화하셔서 주문하는, 예, 이런 분들도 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저도 사실 저희 집 앞에 새로운 치킨집이 생겼는데 이게 신생으로 생긴 레스토랑이다 보니까 리뷰도 없고 이제 검색 엔진 수도 잘 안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럴 때는 이제 저도 이렇게 배달의 민족의 리뷰를 보고 시켜 먹는 그런 편입니다.
예, 그렇죠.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리뷰는 또 사장님들이 처음에는 되게, 어, 잘 적응을 못 하셨어요. 자기 업소에 대한 음식이라던가 이런 서비스에 대한 평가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난감해 하셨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 생겨나시면서 그런 분들이 이제 더 많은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시겠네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매출액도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매출액이?
예. 아, 저희 회사가 스마트폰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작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매출액이 실제로 발생하느냐 이런 질문들도 많이 받긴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실제로 매출액은 발생을 하고 있고요. 어, 올 일월 달 기준 월 한 일억 팔천 정도를 했었고 지금 한 구월 기준 한 오억 정도로 급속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매출액 발생하는 거는 저희한테는 아주 큰, 아주 크게 의미가 있는 것보다는 서비스 성장 속도에 계속 매출액 성장 속도를 맞춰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서비스가 성장하는 것에 따라서 어, 그런 것도 맞춰나가고 있는데 이유는 어, 결국에는 여기 저희 매출액의 상당 부분은 소상공인들 사장님들께서 내주시는 광고비로 이제 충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서비스가 성장이 돼서 사장님들께 더 많은 전화 연결이 되고 사장님들께 매출, 사장님들의, 어, 사장님들이 하-, 운영하시는 치킨집이 매출액이 올라야지 또 저희도 자연스럽게 매출액을 늘릴 수 있는 구조라서 그렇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렇다면 이제 실제 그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 그런 서비스인 거죠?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저희도 이 서비스를 하면서 가장 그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디 나가서도 정말로 어, 저희가 소상공인들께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어, 최근에 이제 저희, 업-, 저희를 통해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사장님들은 중에 어떤 분들은 하루에, 하루에 이삼십 통, 한 달에는 뭐, 어, 많게는 천 통까지 저희를 통해서 매출액이, 그러니까 전화 연결이 되시기도 하시고요.
음, 네.
주문해서 어, 연결이 되시는데 실제로 매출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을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연결되시는 곳들도 이제 점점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강남에서 한 중국집은, 어, 중국집은 전화기 여러 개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배달의 민족 전용 전화기로 해가지고, 예, 그 전화기로만 받고 또 직원이 아르바이트생이 저희의 리뷰 관리만 철저하게 해주는 그런 분들도 생겨날 정도로, 예, 실제로 소상공인들의 이런 그 매출에 좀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아, 네. 음, 와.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럼 레스토랑 사장님들은 이게 배달의 민족 서비스를 통해서 오는 전화인지 따로 이렇게 아는 방법이 있는 건가요?
예. 아, 저희 쪽을 통해 가지고 전화를 하게 되면요.
음.
사장님들이 전화를 받을 때 배달의 민족을 통한 전화입니다라는 멘트가 한번 들려주고, 예, 그리고 이제 통화가 됩니다.
아, 메시지 뜨는구나. 아, 그렇군요.
예.
네. 근데 또 제가 보니까요, 아이티 업계 종사자로서는 좀 특이하게 대학에서 전공이 미술이셨어요.
예.
아까도 아마 나는 디자이너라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창업을 하시게 되신 건지도 궁금합니다.
예.
네, 저도 사실은 창업이니 스타트업이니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창업이더라고요.
네. 음.
어, 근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디자이너들도 그렇고 개발자들, 엔지니어들도 그렇지만 어, 뭔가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들은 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아.
예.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또 이제 저희 형님이 이제 개발자였는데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하고 형님이 개발을 하면서 실제로 이제 만들어, 만든 게 그게 이제 창업이 돼버린 거죠.
네. 네. 아, 그렇다면 이 배달의 민족이라는 이 창업 아이템은 어디서 나온 거죠?
예. 어, 같이 이제 팀 회의를 하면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스마트폰에서 전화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전화를 통해서 매출이 실제로 어, 경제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빨리 생각이 됐던 게 중국집 전화할 때 저희가 예, 전화로 해서 주문을 하고 치킨집에서 전화로 해서 주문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비즈니스화 시킬 수 있을 것 같다.
네. 음. 음. 아, 네. 음. 네.
이렇게 돼서 이제 어, 이런 모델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사실 업소 사장님들 상대로 영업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 게 그분들은 나이대가 있으셔서 이 스마트폰의 광고라고 하면 좀 거부감부터 일으킬 것 같아요.
예. 예.
어떻게 이걸 극복하셔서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되신 건가요?
사실은 그 부분도 저희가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인데요.
음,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사장님들이 온라인에 대해서 아주 그, 그, 그전에도 계속 그 좋은 기억들을 갖고 계시질 않으세요.
그쵸.
예.
아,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이 가서 뭐 큐알코드를 하면은 일 년에 삼십만 원에 해주겠다.
네.
이런, 이런 방식으로 영업도 하시기도 하고 사실은 큐알코드 같은 경우는 공짜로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음, 아, 네.
네이버 검색에 등록을 시켜주겠다고 하면서 뭐 이 년 내에 몇십만 원을 받아가기도 하시고, 예, 그러시기도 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이가 좀 많으시기 때문에 그냥 요즘에 이게 잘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된다라고 하셔서 약간 어, 사기성에 가까운 영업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그것도 공짜인데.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도 현장에 직접 나가서 사장님들하고 얘기할 때 그래서 사기꾼으로 오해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오, 그러시구나.
너도 똑같이 그런 거 하러 온 거 아니냐.
아우,
그래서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던 건 어, 실제로 저희 쪽에서 전화가 가는 것들을 계속 멘트를 들려드릴 테고, 그리고 그게 이제 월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데 보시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광고비를 굉장히 저렴하게 책정을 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매달 언제든지 사장님께서 효과가 없다라고 하면은 해지할 수 있다.
음,
약정 같은 걸 걸지 않고 했더니 사장님들이 처음에는 긴가민가 싶어서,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 와서 영업을 하다 보니까 <laughs> 한 번쯤은 해보자 해가지고 했던 분들이 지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렇게 콜도 많이 받고 있는 거고요.
네. 음. <laughs> 아,
어, 그 사장님들에게 영업을 하는데 가장 큰 또 도움을 받았던 분들은요, 그 집의 자녀분들.
예, 스마트폰을 먼저 쓰시고, 아, 요즘 스마트폰에선 배달의 민족이 좀 많이 쓴다.
오. 네, 맞아요. 대세죠.
예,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또 영업을 하러 갔는데 배달집의 아르바이트 사원들, 라이더들, 그런 분들이 또 젊은 친구들이잖아요.
<laughs> 네. 음, 맞죠.
지나가면서 사장님 저 거기 되게 좋은데요 라고 한마디 하고 지나가는 게, 예, 영업하기에도 도움을 많이 받았던, 예, 그분들께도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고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된 건데, 그렇다면 언제쯤 아, 이 배달의 민족이 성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감을 받으시게 되신 건가요?
예. 아, 예. 사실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시장 조사라던가 이런 것들을 전혀 할 수가 없었어요. 하는 방법도 잘 몰랐고요.
어, 음,
이런 시장 규모도 알 수가 없었고요. 근데 일단은 이런 서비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어떻게 보면 되게 순, <laughs> 순수하고 순진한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많이 쓰고 이제 어, 저희한테도 문의도 많이 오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대로 한번 시장 조사를 해보자 해서 시장에 나갔어요. 그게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런칭하고 나서도 수개월이 지난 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단 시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사장님들은 어떻게 광고비를 지불하고 있고 그 효과를 어떻게 측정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 보니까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와, 정말 이렇게 구목, 주먹구구식으로 되는 시장이 있구나.
음, 어, 네.
사장님들이 적게는 사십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매달 광고비를 쓰시는데 거기에 대한 광고 효과 리포트를 전혀 받아보지 못하고 계시고요.
음, 어,
와, 이런, 이런 시장들이 정말 이렇게까지 있었구나 하면서 개선할 것들이 정말 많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어, 저희가 뭐 큰 능력은 아니지만 아이티에서 저희 이제 멤버들이 한 십 년 이상씩 일했던 친구들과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친구들도 같이 얘기하면서 우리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우리가 작은 재능을 이쪽에다가 하면은 이 시장을 정말 많이 발전시킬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어, 저희의 이제 가능성을 많이 봤고요.
음,
생각보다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컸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서비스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참, 근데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이 배달의 민족도 궁금하긴 하지만 우아한 형제들, 참 회사 이름 독특해요.
네. 예, 예.
어디서 나온 건가요?
아, 예, 배달의 민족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치한 느낌 이런 것들을 살려서 패러디라는 이제 키워드를 막 가져다가 이것저것을 막 패러디를 해가지고 재미있게 <laughs> 사용자들한테 이제 접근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사용자분들도 아, 되게 재밌다, 신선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회사 이름도 있어야겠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회사 이름을 뭘 하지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때쯤에 되게 멋진 영어식 이름들도 많지만, 아, 우리 그냥 한글 이름으로 해보자.
네. 네.
예, 그 작곡가 그룹 용감한 형제들도 있고 하는데 그냥 그걸 한번 패러디 해보자.
네.
그래서 우아한 형제들이라고 한번 이름을 줘봤고요.
아.
그 우아한의 우아의 이제 이중적인 의미를 담아서 저같이 이제 로우한 우아한 사람들 보면은, 예, 이런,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엘레강스한 우아한 세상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느낌들도 한번 담아봤고요.
음. 와우. 네. 음. 음.
항상 회사 이름도 많이 튀어요. 예, 멋진 영어, 영어 이름이 아니고 <laughs> 한글식 이름이라서. 그리고 또 다행히 저희가 서비스를 런칭하고 나서 어, 개그 프로그램에서도 또, 예, 용감한 녀석들이 뜨면서, 예, 저희도 같이 덩달아서 이제 회자도 많이 되고, 예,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 회사 이름만큼 독특한 문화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회사 직원들과 버킷리스트를 작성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죽기 전이 아닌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런 회사 만들어요.
음.
그렇죠?
네.
어떤 리스트가 작성이 되어 있나요?
아, 예, 우선 버킷리스트를 좀 소개를 드리면요.
음.
저희도 이제, 저도, 어, 십 년 동안 뭐 어떤 회사의 직원으로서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직원들, 그러니까 그 구성원들이 바라보는 또 회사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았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식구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면서 구성원들 분들께 이제 여쭤보게 됐죠. 어, 어떤 회사가 됐으면 좋겠냐. 아주 솔직하게 좀 얘기를 좀 해달라.
음.
복지가 좋다면은 그 복지가 좋은 게 어떤 복지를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어봐 달라고 했더니 책을 좀 마음껏 보고 싶다.
어떤 거냐. 음.
예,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는 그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책값을 무제한으로 지원해줘요.
음.
어, 구성원들 누구나 보고 싶은 책이 있거나 이런 뭐 회사에 책이 있어도 아니면 누군가 보고 있어도 아니면 같은 책을 여러 권 사도 되고요. 장르도 전혀 상관없고요.
음.
그래서 책을 많이 지원해주고 있는데 실제로 책을 많이 사게 하니까 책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예, 그런 문화들도 있고 또 뭐 어, 되게 뭐 우스꽝스럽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글로벌한 회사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금발의 미녀와 이제 일을 같이 하고 싶다 이런 <laughs> 이런 것도 있었고요.
네. 오, 네. <laughs>
뭐, 어, 결혼 중매 회사에 가입시켜서 좀 결혼을 시켜달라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아, 네.
어, 버킷리스트라는 게 원래 죽기 전에 뭔가를 해보자잖아요.
그쵸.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
근데 저희 뭐 구성원들도 <laughs> 죽을 때까지 이게 여기서 <laughs> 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언제까지 했으면 좋겠다 해서 어, 한번 시간을 한번 정해보자.
<laughs> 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정해보게 됐습니다.
음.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다면 아까 금발의 미녀는 어떻게 뭐 해결이 되고 있는 건가요?
아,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보니까 대표님께서 그걸 이뤄주기 위해서 뭐 금발 가발을 쓰고 직접 나왔다라는 기사도 봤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뭐 도저히 제가 당장 이뤄드리기 힘들 것 같아서, 예, 회사 워크샵 갔을 때, 예, 깜짝쇼로, 예, 금발 가발을 쓰고서 나타났는데 금발까지는 됐는데 미녀가 안 돼가지고, 예, 직원들한테 반발이 심했던.
음, 와. 네, 그, 금발 휴먼.
예, 예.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참 멋진 사장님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배달 스타트업계에도 경쟁이 점점 이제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최근 외국 회사도 한국의 이런 배달 관련 앱을 런칭하기도 했고요.
예.
이런 대형 경쟁 업체들의 등장 두려우시지 않으신가요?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두렵기도 하고요.
음,
그, 그렇지만 또 이게 그만큼 시장이 있다라는 또 반증이거든요.
음,
경쟁자가 없는 시장은 그만큼 또 가져갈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하고 있고요.
음,
어, 지금 저희도 말 그대로 스타트업이고 이 시장도 이제 스타트를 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힘만으로는 이 시장을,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배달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알리기에는 좀 역부족이긴 해요.
음,
그래서 많은 경쟁자들이 나타나서 이런 것들, 이 시장을 좀 같이 홍보하고 같이 하다 보면은 더 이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어, 그런 경쟁에서도 저희는 반드시 일 위를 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음, 다른 상대가 와도 이길 자신이 있다.
네.
이런 자신감의 근거는요, 왠지 이 배달의 민족만의 차별화된 그런 전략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어, 뭐 문화적인 코드들도 많이 담고 있는 서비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사용자들도 사용자들을 넘어서서 팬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분들 저희도 깜짝 놀랄 만큼 예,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분들께 힘을 많이 받고 있고요.
어, 네.
어, 그리고 저희의 서비스의 근간인 정보를 수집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그냥 간단하게 쌓여질 수 있는 노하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저희도 현장에서 직접 막 어, 하면서 예, 했던 그런 노하우들이라서 어, 결국에는 얼마나 사용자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냐의 문제인데 어, 저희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정보를 예, 최대한 많이 그리고 질이 아주 좋게 그리고 리뷰가 많이 쌓일 수 있는 시스템으로 계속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나가면 경쟁에서 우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노력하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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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앞으로 이 배달 음식 시장이 어떻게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예, 저도 이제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요.
네.
기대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는데요. 어, 이전에 십 년 동안 아이티 역사를 보면은 온라인에서 많은 것들이 바뀌어졌어요.
음,
최근 뭐 특정 음, 업체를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책하면 어떤 회사들이 있고 검색하면 어떤 회사들이 있고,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픈마켓들도 이제 생겨서 유통구조를 바뀐 것처럼 굉장히 많은 시장들을 바꿔 나갔어요.
음, 네. 네. 음.
그중에서 배달 음식 시장만 음, 많이 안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배달 음식 시장도 어, 사용자들이 온라인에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시장 유통구조라던가 물류체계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바뀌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배달 음식 시장이 온라인화 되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음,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장님이 이제 배달의 민족 전용 전화기를 놓고서 그것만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아르바이트생을 둘 정도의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 이제 많은 곳들이 그렇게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오픈마켓을 예를 들어보면 오픈마켓도 그전에는 어떤 어, 제품을 유통하기 위해서 물건을 유통하기 위해서 오프라인에다가 가게를 만들고 그것들을 홍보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 물류체계만 잘 갖춰져 있으면 어, 작은 창고에서도 예, 전화를 잘 받고 리뷰를 다 달고 하면서 하는 시스템으로 바, 바뀐 것처럼 배달음식 시장도 그전에 이제 전화만으로 이루어졌던 시장에서 온라인으로 많이 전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온라인 배달 시장이 더 앞으로 발전해내기 위해서요, 혹시 준비하고 계시는 그런 뭐 특별한 서비스 같은 게 있나요?
네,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예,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음, 소비자들 분들도 이제 계속 눈높이가 높아져요. 예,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주변에 아, 이렇게 많은 정보가 있구나 해서 감탄하셨는데, 그것도 매, 매일 보면 <laughs> 예, 또 이제 어, 너무나 당연한 거죠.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 년이 지나서 저희도 이제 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우리 동네에, 그러니까 저희도 데이터가 많이 쌓였어요.
네. 음.
그래서 그 빅, 빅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우리 동네에 정말 맛있는 집은 어느 집인지를 저희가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서비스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그리고 여태까지는 전단지를 스캔해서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일차적인 작업이었다면 그런 것들을 어, 스마트폰에서, 예, 그다음에 타블릿 피씨에서, 그다음에 스마트 티비 이런 곳에서 최적화돼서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예쁘게 구성하기 위해서 다 손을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런 것들로 해서 점점 더 좋은 서비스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근데 배달의 음식 웹 들어가면요.
예. 예.
정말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요. 직접 그리신 건가요?
아, 저희 디자이너들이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이 배달의 앱에 보면 뭐 중국 중식도 있고 일식도 있고 한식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 가장 수혜를 받는 그런 수혜자, 배달 음식의 수혜자는 누군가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중국집입니다.
중국식.
예, 예.
음, 그럴 것 같았어요. 저도 많이 시켜 먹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우아한 형제가 가진 앞으로의 뭐 비전, 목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예, 저희는 지속적으로 이 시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던가 그조, 그동안 십 년 동안, 십, 십오 년, 십 년 동안 아이티에서 쌓여있던 수많은 노하우들을 이 배달 음식 시장에 이제 쏟아부을 계획이고요. 그래서 배달 시장을 발전시키는 것에 대해 일조를 할 거고요.
네.
어, 충분히 그런 것들을 잘 해나가면 규모 있는 회사로도 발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는 어, 정말로 이렇게 장난처럼 시작한 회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일러스트도 되게 웃기고 이런, 예, 이런 데들이 어, 정말로 뭔가를 기업이라는 느낌으로 예, 인식될 수 있도록 이런 문화적인 부분들도 어, 회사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이 기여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실제로 사람들에게, 소비자들에게 많은 반향을 일으킬 수 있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저희 목표고요.
음. 귀여워요. 음. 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저희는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배달이라는 키워드를 생각하면 어, 배달하면 배달의 민족이지, 예, 라는 이런 것들의 공식을 만드는 것에 의해서 예, 그런 거를 비전으로 좀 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요, 마지막으로 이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저 또한 처음에 창업을 할 때 그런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어, 잘 몰랐고요. 하지만 어, 지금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이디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아이디어보다는 실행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지구상에 제가 한번 생각을 했으면은 지구상에 한 이천 명, 삼천 명 정도는 <laughs> 동시에 다 <laughs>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근데 그거, 예, 맞습니다.
맞아요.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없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누가 먼저 만들고 또 끈기 있게 그거를 잘 갖고 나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고요.
음.
그렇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힘으로는 많이 부족하고요. 팀을 잘 꾸려야 되고요.
네.
그 팀워크를 잘 다스, 저기 할 수 있는, 매니징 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팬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하신 그 팬덤에 아마 제가 한 명이 아닐까 싶은데 제가 참 많이 이용하는 그런 앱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현재까지 이 사백오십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면서 배달앱의 절대 지존이 된 배달의 민족, 오늘은요, 우아한 형제의 김봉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음, 정보기술을 활용하여 배달 산업을 발전시키자는 화-, 회사의 비전처럼 회사가 정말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김봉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스마트쇼 큐!
큐!